네, 안녕하세요. 네, 특허법 강사 정진환입니다. 네, 오늘 변리사 이 차 시험 그리고 특히 특허법 과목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 혹시 여기 기득분 계신가요? 기득 이상. 아, 다 지금 동차분이신 거죠? 네, 그러면 어, 동차 기간에 어떻게 공부하면 되는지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어, 이 차 동차 종합반 등을 담당하는 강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 기간에 좀 어떻게 공부하면 될지 좀 정확히 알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좀 도움이 되고자 좀 설명을 준비했는데, 먼저 이 차 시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쉽지 않은 시험이겠죠? 그래서 실력이 있어야 이 차 시험을 합격하게 됩니다. 그럼 실력이 없으면 어, 떨어지게 될 텐데, 구체적으로 실력이란 법적 실력과 답안 작성 실력이 나뉩니다. 어, 일 차 시험 때는 답안 작성하는 그게 없기 때문에 모를 수 있는데, 이 차 시험에는 주관식 시험이기 때문에 답안 작성을 해야 되고 거기에도 분명히 실력이라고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부분에 있어서 보면 어, 강사님뿐만 아니라 수험생들 분께서도 많이 간과하고 있는데, 여러분께서 이제 앞으로 스터디를 구성하게 되고 거기에 포함되는 그런 어, 수험생 분들 중에 공부를 좀 오래 하신 분들이라면 정말 실력이 뛰어난 분들을 아마 만나실 거예요. 근데 그분들을 보면 아는 것도 많고 정말 잘하는데 왜 시험에 계속 떨어지게 될까? 저기 의문도 들고 좀 안타까운 마음도 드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근데 그 생각이 반은 맞고 이제 반은 틀리게 되는데, 법적 실력만큼은 당연히 뛰어난 것은 맞는 말이지만 답안 작성 실력만큼은 좀 틀린 말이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합격하신 분들을 이제 새로 설명을 드리면, 합격하신 분들은 당연히 그 수험생보다는 당연히 법적 실력은 좀 떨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험에 합격하기 위한 최소한의 마지노선의 실력만큼은 어, 요구하는데 그것을 구비했었고, 그리고 시험에 출제되는 네 문제만큼은 최소한의 법적 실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통과되었고, 그리고 답안 작성 실력은 그분들보다는 좀 더 나았기 때문에 합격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앞으로 실력을 키우실 때 법적 실력만 강구해야 될 게 아니라 답안 작성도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그 실력을 키우는 데 관점을 둬야 되고, 강사님들을 고를 때도 선택할 때도 이런 부분들을 어, 어, 유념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강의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럼 이 관점에서 이 차 특허법, 뭐 상표법, 민소법 관점에서의 커리큘럼을 좀 더 보게 된다면, 일단 이 차에서 보면 기본 강의는 무조건 나올 거고요. 그리고 판례 강의도 등장을 하는데, 기본 강의와 판례 강의는 두 가지 관점에서 보면 법적 실력을 키우는 관점의 강의라고 볼 수 있고, 그 다음으로 기출문제 풀이 강의와 사례 강의가 있는데 이것들은 뭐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겠죠. 답안 작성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실력을 키우는 목적의 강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한 판례가 만약에 있다고 한다면 그것은 기본서에 실려 있을 테니까 당연히 기본 강의에서도 판례에 대한 설명을 충분히 이루어질 테고, 근데 그 판례가 당연히 판례집에도 수록되어 있기 때문에 판례 강의에서도 다뤄질 거고, 근데 그 판례가 사례화되어 가지고 사례 문제가 된다면 사례 강의에서도 다뤄질 거고, 그 판례가 또 기출된다면 기출문제 풀이 강의에서 다뤄지게 됩니다. 그럼 하나의 특정 판례에 대해서 네 개의 강의에서 중복해서 강의를 하게 될 텐데, 만약에 강사님께서 법적 실력과 답안 작성 실력을 구분시키지 못하고 있다면 그 특정 판례에 대해서 기본 강의, 판례 강의, 사례 강의, 기출문제 풀이 강의 공통된 내용을 중복해서 강의를 하게 되면 또 여러분께서는 그만큼 시간을 낭비하게 되고, 답안 작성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 기출문제 풀이 강의 들었는데 똑같은 법적 실력에서 강의하던 내용 그대로 설명하거나 사례 강의에서도 그 판례에 대해서 어떻게 사례를 풀어야 될지 그걸 배우려고 수강을 했는데 강사님께서는 법적 실력을 가르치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은 시간도 낭비하게 되고 뭐 비용도 낭비하게 되고 무엇보다도 합격하기 위해 필요한 답안 작성 실력도 키우지 못하는 이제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앞으로 공부하실 때 이런 커리, 커리큘럼이 있지만 어, 강의를 들으면서 법적 실력만 너무 몰두하지 마시고 하지 마시고 답안 작성 실력도 좀 키우려는 노력을 좀 하셔야 될 거라고 저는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요. 나머지 커리큘럼은 아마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던 지에스 강의인데 기초 지에스와 실전 지에스로 나뉩니다. 좀 차이가 있다면 모두 세 시간으로 수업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기초 지에스는 한 시간은 이제 문제풀이, 나머지 두 시간은 강평과 함께 어, 특허법 같은 경우에는 기본서 교재를 일 회독하는 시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두 시간이나 이제 기본서 일 회독을 목표로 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어, 실전 지에스보다는 법적 실력을 좀 더 키우는데 중점을 둔 강의라 볼 수 있고요. 실전 지에스 같은 경우에는 두 시간 동안 문제풀이가 이루어지고 한 시간은 강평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초 지에스보다는 상대적으로 답안 작성을, 어, 실력을 키우는데 중점을 둔 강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커리큘럼 보시면 총 여섯 개가 기본적으로 깔려 있는데 동차 기간에는 절대 소화할 수 없는 불가능한 양이고 또 소화해서는 안 되는 양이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어, 변리사 이 차 시험 같은 경우에는 반농담 삼아 천하제일 민소 대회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특허법 강사임에도 불구하고 특허법이 중요하다는 말을 하기에 앞서서 민소법이 더 중요하다는 말을 드리고 싶고, 그렇다면 동차 기간 짧은 기간 동안에 특허법만 이렇게 여섯 강의를 듣는 것은 오히려 더 합격과 멀어지는 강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께 배부해드렸던 자료가 있는데 거기에 보시면 아마 그 합격 통계를 보시면 어, 작년 시험 오십구 회 같은 경우에 민소가 칠십 점이 넘는 분들이 무려 칠십, 칠십 명 이상이나 됩니다. 그리고 육십 점 이상도 정말 많은 수가 삼백 명 이상이 되죠. 합격자는 총 이제 이백 명 가까이가 되는데 한 과목, 특정 과목에서 육십 점이 넘는 사람이 사백 명이 넘어가기 때문에 일단 민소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육십을 넘어야 되고 이제 칠십 점까지도 목표로 해야 되는 상황이 왔습니다. 그럼 한 오 개월간의 짧은 기간 동안 민소를 육십 넘기도 정말 힘든 시험인데 이제 칠십 점까지도 목표를 하려면 특허법, 상표법에서 과연 기본 강의, 판례 강의, 기출 강의, 사례 강의를 듣는 게 과연 바람직한 건가 라고 생각했을 때 저는 특허법 강사임에도 불구하고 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조금 전 의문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러면 전부 다 안 듣고 시험장에 가는 것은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정말 필요한 강의가 무엇일까라고 한다면 말씀드렸던 기초 지에스와 실전 지에스 두 강의는 필수적이라 볼 수 있고 나머지 두 강의는 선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기본 강의 같은 경우는 기본 강의에서 특허법 교재를 일 회독하게 되는데 그것을 기초 지에스에서 두 시간 동안 좀 선택과 집중적으로 좀 빠르게 회독할 수 있기 때문에 기본 강의를 대체하는 게 기초 지에스라 볼 수 있고, 판례 강의 같은 경우에도 그 판례 중에서도 이번 시험에 나올 만한 A급 판례 또는 뭐 브리타 판례 같은 경우에도 기초 지에스, 실전 지에스 다루기 때문에 두 판례는 수업 두 개에서 어느 정도 대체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 사례 강의도 사례 문제 중에서도 중요하다 싶은 문제들을 실전 지에스에서 다루기 때문에 대체할 수 있고, 기출문제 풀이 강의 같은 경우에도 기출문제를 통해서 알 수 있었던 답안 작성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기초 지에스에서 두 문제, 실전 지에스 네 문제를 통해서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두 강의로 대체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추천하고 싶은 거는 일단 기초 지에스와 실전 지에스는 필수적으로 가져가야 되고, 나머지 과목은, 나머지 강좌는 좀 선택적인데 어, 특상에서 좀 더 이 시간에 투자할 시간에 민소에 먼저 좀 투자를 하시고 혹시나 여유가 되신다면 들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도 공부를 할 때 시험에 임박해질수록 어, 우리 변리사 시험은 어떻게 기출되었지 궁금함이 좀씩 커지고 커졌었어요. 그래서 어, 우리 변리사 시험 특히 특허법은 어떻게 출제되었을까, 더군다나 당장 작년에 오십구 회는 어떻게 시험이 나왔을까 궁금해가지고 문제를 다운받아서 보거나 그럴 경우 있는데, 만약 그렇게 시간을 투자하게 된다면 혼자서 기출문제를 보는 것보다는 기출문제 풀이 강의라도 한번 보는 게 더 좋을 수 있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기출문제를 바라볼 때 마냥 읽는 거는 읽지 않는 것과 똑같습니다. 어, 어떤 관점으로 기출문제를 바라보냐에 따라서 다양하게 볼 수 있는데 아직 어떤 기준이 성립돼, 설립되어 있지 않고 기출문제를 한 번도 풀어보지 않았을 경우에는 오히려 혼자 보는 시간이 낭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강사님의 도움을 받아서 같이 기출문제 푸는 것이 바람직하고, 하지만 어, 그렇다고 해서 십 개년, 뭐 십이 개년 전부를 볼 필요는 없습니다. 그 시간이 오히려 낭비이기 때문에 당장 오십구 회, 아니 오십팔 회까지만 보더라도 충분히 기출문제가 이렇게 나오고 있구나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느낄 수 있고, 제가 이번 달에 기출풀이 강의하고 있지만 어, 오십구 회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일 회 샘플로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당장 들을 필요 없고, 시험에 임박했을 때 기출문제가 궁금하다 싶으신 분들은 무료로라도 한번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때 참고로 들으실 수 있고, 필수는 아니다, 선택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렇게 필수 과목은 두 가지라고 이제 정해졌는데, 이제 시간 timetable로 제가 좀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들이 지금 이제 이월 말이죠. 이월 말부터 해서 삼, 사, 오, 육, 그 다음 칠월에 시험이 있는데 약 오 개월 정도 시간이 있을 때 여러분이 오늘 이제 어, 특강을 들으시고 당장 가신다면 민소부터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민소 기본 강의 결제하셔서 들으셔야 되고, 끝나자마자 바로 사례 강의를 들어야 되는데, 강의 횟수는 아마 보신 분들 알겠지만 강의 숫자가 만만치 않습니다. 민법처럼 강의가 방대한데 다 소화하는데 시간이 엄청 오래 걸리기 때문에 당장 어, 내일부터라도 들으시는 걸 어, 권장드리고요. 그럼 강의를 선택할 때 아까 말씀드렸던 기준으로 본다면 기본 강의는 법적 실력을 키울 수 있는 그런 강사님을 선택해서 기본 강의를 들으셔야 되고, 사례 강의는 그럼 답안 작성을 키울 수 있는 그런 강사님을 고르셔서 들으셔야 되는데, 이런 말 한번 들어본 적 있으실 거예요. 동차 때는 기간이 너무 부족하니까 한 강사님을 선택한 다음 쭉 밀고 가라고 이제 말씀을 이제 보통 하고 또 그걸 많이 들으셨을 텐데, 그 말도 좀 어떻게 보면 반은 맞고 반은 좀 틀렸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은 지금 이제 민소를 가 시작했기 때문에 아직 실력을 키워야 되는 입장이고, 그리고 강사님도 민소 강사님이 여러 분 계시는데 그 강사님마다의 장점과 단점들을 아직 여러분께서는 캐치하지 못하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정보가 좀 많이 부족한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강사님들마다 샘플을 보면서 아, 이 강사님이 이런 게 장점이구나, 아, 이 부분은 이 강사, 이, 이 부분은 조금 부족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들을 개별적으로 판단을 하고, 그리고 나에게 과연 맞는지까지 시행착오를 겪는, 겪을 시간이 너무 부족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시행착오를 겪을 시간에 그 시간을 아껴가지고 한 명을 딱 콕 집어가지고 쭉 밀고 나가는 것이 좀 더 안전한 측면에서는 맞는 말이지만, 만약에 여러분 옆에 정보를 알려줄 만한 뭐 지인이 계신다거나 수험생분이 계신다거나 아니면 강사님이 계신다면 그런 정보를 얻는다면 당연히 꼭 그럴 필요는 없겠죠. 그래가지고 여러분에게 맞는 법적 실력 키울 수 있는 강사님을 기본 강의 선택하시고, 또 다른 정보를 통해 가지고 답안 작성 키울 수 있는 사례 강의 선택하시고, 이런 식으로 해도 무방하다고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제 이월 말부터는 민소를 쭉 달리시면서 이제 삼월이 되면 이제, 어, 실질적으로 지에스 시즌이 시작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때 이제 지에스는 분명히 필수 과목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거를 당장 삼월에 시작을 해야 될까요? 라는 의문이 들 수 있습니다. 제 경험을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일 차 시험에서 좀 여유롭게, 어, 합격을 하고 어제 결과가 나와, 어제 가채점을 하죠. 그때 점수를 보고 당장 다음날부터 바로 민소 결제를 해서 기본 강의를 수강했습니다. 그래서 이월 말 달리고 삼월이 되었을 때 이제 기초 지에스를 들을까 했, 했을 때 저는 듣지 않았습니다. 그때 왜 안 들었냐면, 음, 이런 수업에 갔을 때 내 실력을 백 퍼센트 만들어 놓고, 어, 수업에 가야 나의 답안지에 백 퍼센트 실력을 반영을 했고, 그 다음에 강사님께서 나의 백 퍼센트 실력을 보고 부족한 점을 좀 찝어주시고, 그러면 그걸 통해서 피드백 받아가지고 내 실력을 백 퍼센트에서 백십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 올려야 이 강의를 제대로 활용할 수 있을 텐데, 내가 아직 삼십 퍼센트밖에 실력이 안 됐는데 그럼 갔을 때 아무리 뭐 잘 써봤자 삼십 퍼센트 실력밖에 안 나올 테고, 그러면 강사님께서는 피드백을 해주실 때, 아, 지금 정진환 수험생분은 칠십 퍼센트가 부족하니까 그것을 채워야 됩니다라는 피드백을 할 텐데, 그거는 굳이 강사님의 조언이 없더라도 제 스스로도 이미 인지하고 있는 상태이잖아요. 그래서 지금 나는 수업을 받을 때가 아니라 나도 지금 인지하고 있는 칠십 퍼센트의 부족함을 채우고 난 다음에 백 퍼센트를 완성시키고 나서 수업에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삼월에는 이제 지에스를 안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언제 수업에 들어갔냐고 하면 뭐 제가 사월에 갔을까요? 내년 사월에 갔습니다. 예, 동차 떨어지고 내년 사월에, 뭐 내년 삼월에, 어, 지에스를 들었는데, 그만큼 공부에 있어서는 완성이란 개념이 없는 것 같습니다. 특히 고시에서는 완벽이란 것도 없기 때문에 부족한 상태에서 계속해서 꾸역꾸역 따라가면서 끌어올린 다음에 칠월 시험 때 빵 터트려서 합격하는 것이 왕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당장 지금 여러분께서 민소뿐만 아니라 특상도 아마 좀 준비가 덜 돼 있고 암기가 안 되겠지만 삼월에 기초 지에스를 들어야 된다는 것이 일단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 첫 번째 핵심 첫 번째입니다. 그래서 돌이켜보면 시험에 합격하셨던 동차분들, 뭐 분들 얘기 들어보면 일단 삼월에 어, 맨땅에 헤딩하듯이 갔던 분들이 동차 때 합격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뭐 이 주밖에 안 남았지만 삼월에 무조건 기초 지에스를 들어야 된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고, 그럼 두 번째로 기초 지에스 듣는 분들이 그래도 그렇게 없진 않아요. 좀 많은 편인데 그분들이 다 합격했냐고 하면 그것도 아닙니다. 들었던 분들 중에서도 합격하신 분들도 계시고 떨어진 분들도 계신데 왜 그렇게 차이가 발생할까? 그것도 고민해보면 기초 지에스를 어떻게 활용했느냐, 그래서 잘 활용하신 분들은 이제 합격을 하셨고 좀 활용을 좀 못하신 분들은 아쉽게도 좀 불합격하는 결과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초 지에스라는 과목을 무조건 들어야 되고, 이것을 그럼 어떻게 활용해야 되냐고 보면 이제 기초 지에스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 시간은 문제 푸는 시간이 있고 두 시간은 이제 일 회독을 위해서 진도를 뺄 텐데, 그럼 그 진도 빼는 범위를 미리 말, 말해주는 이제 강사님이 계시고 안 말해주는 강사가 계시지만 여러분께서 아마 메일로 요구를 하면 아마 강사님께서 아, 이번 주는 이 정도 범위를 나갈 거예요 라고 아마 알려드릴 거예요. 그럼 그 진도 범위만큼 여러분께서 일주일간 월화수목금 동안 최대한 회독을 하면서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냥 단순히 그냥 눈에만 바르다, 바르고 기초 지에스 수업 들어가서 토, 일 그냥 한 시간 동안 자리만 앉아 있다가 이제 참 졸다가 강평 들을 때 어 그냥 강사님 얼굴만 보다가 나오면 기초 지에스 수업을 잘 활용한 게 아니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그냥 자, 시간만 낭비한 게 되고 사월도 낭비하게 되고, 더구나 실전 지에스는 두 시간 동안 문제 풀기 때문에 아예 그냥 지에스에 대한 어, 수업 활용을 아예 못하는 경우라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삼월부터 기초 지에스 수업을 듣되 잘 활용하려면 그 진도 범위에 맞게 꾸역꾸역 열심히 책을 암기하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 처음엔 당연히 암기가 잘 안 되기, 잘 안 되기 때문에 한 십 퍼센트, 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암기를 못 하는데, 그게 삼월엔 그렇다 하더라도 사월에 회독이 되면 삼십 퍼센트가 되고, 오월 되면 이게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가 아니라 오십 퍼센트가 되고, 유월에 회독할 때는 오십 퍼센트가 육십 퍼센트가 아니라 구십 퍼센트가 되고, 이게 누진적으로 증가하기 때문에 처음에 많이 힘들 수 있지만 그걸 끝까지 버텨낸 자들이 결국에는 동차임에도 불구하고 합격했던 거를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어진 시간을 어, 그 진도 범위만큼 최대한 암기를 하셔라. 이제 그게 두 번째 핵심이라 볼 수 있고, 그럼 기초 지에스는 그건 특허만 있는 게 아니라 상표도 있기 때문에 그럼 특허 기초 지에스와 상표 기초 지에스를 어떻게 들을 것인가로 했을 때 제가 지금 보여드린 표처럼 삼월 한 달에 기초 지에스를 듣고 사월 한 달에 이제 상표 기초 지에스 듣고 이런 식으로 볼 수도 있고, 아니면 사월 한 달에 오전에는 특허 기초 지에스, 오후에는 상표 기초 지에스 이런 식으로 한 달에 모을 수도 있, 모를 수도 있습니다. 어느 걸 선택하냐에 따라 이제, 어, 장단점이 있는데, 일단 제가 보여드린 이렇게 뭐 한 달에 한 과목씩 하게 된다면 그 장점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일주일 동안 기초 지에스라는 과목을 더 활용을 잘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왜냐하면 민소 사례 강의도 지금 삼월 달에 열심히 듣고 있어야 되는데 기초 지에스 특허까지 소화하려면 그만큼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암기를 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암기하는 동안에도 열심히 한다 하더라도 아까 말씀드렸듯이 십 퍼센트, 많아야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삼월에 만약에 특허 기초 지에스와 함께 상표 기초 지에스까지 수강하게 되면 민소, 특허, 상표까지 하면 이러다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다가 다 놓칠 수 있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의 방법으로서 삼월에 특허 하나, 사월에 상표 하나 이렇게 배치할 수 있고요. 또 다르게는 삼월 한 달에 오전에 특허, 오후에 상표를 배치하게 되면 삼월 한 달에 특상을 이제 회독을 하면서 사월에는 시간이 여유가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되새김질하면서 아, 내가 이때 이걸 놓쳤구나 체크하면서 공부할 수 있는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여러분 중에, 어, 일 차 공부를 할 때 이 차 기본서를 가지고 공부하셨다거나 좀 더, 어, 정보, 자기는 암기를 잘한다 이러신 분들은 삼월에 한 달에 다 모를 수도 있겠고요. 아, 나는 좀 더 이제 이해를 바탕으로 공부를 했는데 암기하는 데 시간이 좀 더 걸린다. 그리고 이 차 책을 한번 펴봤더니 어, 뭔가 좀 머리가 띵해지더라. 이런 분들이라면 이렇게 뭐 삼월에 뭐 한 과목, 사월에 한 과목 이렇게 배치하는 것도 한 방법이겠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이제 기초 지에스 음, 선택하시면 되고, 뭐 오월이 됐든 사월이 됐든 또 이제 실전 지에스를 들어가야 되는데, 어, 실전 지에스 같은 경우에는 어, 선택하는 기준이 뭐 세 가지가 있는데 이걸 아마 기득 이상 분들이 선택할 때의 그런 기준과 좀 대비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보통 기득 이상 되면 공부 기간이 좀 일 년 이상 늘어나기 때문에 자료도 이제 한 명의 강사님만 자료 보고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한 두세 명의 강사님을 자료를 보고 시험장에 들어갑니다. 그럼 세 가지의 자료를, 세 명의 강사님의 자료를 보고 들어가는데 그 자료를 선정한 기준으로 봤을 때 첫 번째 기준은 대세 강사님의 자료를 먼저 보는 겁니다. 왜냐하면 대세 강사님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보기 때문에 어, 다른 사람이 알고 있는 논점을 내가 몰랐는데 그게 만약에 시험에 나왔을 때 내가 틀리고 남은 맞췄을 때 그게 가장 크리티컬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우 피하기 위해서 남들이 아닌 것도 내가 맞춰야지 그나마 제로 베이스에서 같이 시작한다는 개념에서 이때는 대세 강사를 선택하는 기준으로는 어, 하한선을 높이는 목적으로 고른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기준으로는 전략적 강사님의 자료를 보는 건데 기득 이상 되신 분들은 이제 공부를 한 일 년 하셨기 때문에 아, 난 이제 이 파트는 잘 알아. 하지만 이 파트는 좀 부족한 것 같아. 아니면 이런 부분은 내가 강점이 있지만 다르게 이 부분은 좀 단점이 있는 것 같아 라고 했을 때 이 단점을 메꿔줄 수 있는 강사님을 찾게 되고 그런 강사님을 통해서 단점을 극복하게 되면 나의 장점은 그대로 활용을 하면서 단점까지 극복하기 때문에 이때는 상한선을 높이는 목적으로 강의를 수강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기준 삼 같은 경우에는 기출 경향에 부합하는 강사님 자료를 보는 건데 실전 지에스 같은 경우에는 보통 문제를 구성을 할 때 올해 출제될 예상될 뭐 논점들 A급 판례 또는 개정법 같은 걸 가지고 문제를 구성하게 되는데 모든 강사님들이 어, 출제되는 문제들을 적중하는 경우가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 또 많지 않습니다. 좀 희박한 경우로 어, 기출을 뭐 운이 좋아야 찍게 되는데 어, 강사님들도 사람이, 사람이기 때문에 신이 아니기 때문에 기출문제 네 문제를 모두 다 적중할 수 없습니다. 적중하면 뭐 두 문제도 되게 잘 적중한 건데 그럼 적중하지 않은 두 문제가 더 우리는 풀어야 합격하기 때문에 그 두 문제를 풀 수 있게끔 하려면 실전 지에스를 기출 경향에 부합하게 만들어야 여러분들이 실전 지에스 통해서 논점이 모르는 게 나왔다 하더라도 충분히 잘 풀어서 합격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기준 삼으로는 기출 경향에 부합하는 강사님 자료를 보는 게 좀 바람직하다고 해서 기득 이상 되신 분들은 이런 기준을 가지고 자료를 보통 세 가지 정도 보고 시험장에 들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득 이상 분들은 아, 네, 말로 설명을 드리면 일단 그물을 딱 펼쳐놓고 간격을 촘촘히 만든 다음에 거기에 기출문제 네 문제가 걸려라는 식으로 그냥 기다리고 있는 입장으로 시험장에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넓게 펼쳐놓고 빈틈없이 메꿔서 공부를 한 다음에 거기에 논점이 걸리게끔 하는 게 기득 이상의 공부 방법인데, 이와 달리 동차 기간에서는 이런 그물을 만들 시간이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와 같은 기준으로 과연 하는 것이 좀 타당할까라는 생각을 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동차 때는 기득 때와는 다르게 과녁에다가 화살을 쏘듯이 아니 총으로 맞추듯이 그런 논점들을 탁탁탁 찍어 나가야 효율적으로 공부를 할 수 있고 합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실전 지에스를 고를 때는 기준 세 개 중에 기준 삼으로 고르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 왜냐하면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논점 네 개, 어, 십 점으로 나면 논점 열 개가 되는데 크게 보면 네 문제가 나오죠. 그 네 문제를 정확하게 적중할 수 있는, 최대한 적중할 수 있는, 네 개는 불가능하다고 본다면 두 개라도 최대한 적중할 수 있는 그런 강사님 자료를 가지고 보는 것이 좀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래서 기출 경향에 부합하는 강사님 자료를 선택해서 보는 것이 효율적이다라는 게 핵심 세 번째고, 그럼 다른 기준 두 가지는 틀린 것이냐고 본다면 어, 일단 기준 일부터 좀 뭔가 말씀을 드리면, 저도 동차 기간 때 들었던 말인데 이제 일 차 끝나고 이 차 왔을 때 어, 지에스 내가 제가 누구 걸 들어야 될까요? 이렇게 주위에 수험생 좀 선배들한테 물어보고 이러면 하나같이 해줬던 말이, 아, 동차 기간에는 뭐 대세 강사 한 명 정해가지고 쭉 듣고 그 다음에 기득되면 좀 더 문제 어렵고 좋은 좀 더 다양한 문제를 풀 수 있는 그런 강사님 걸 들어 이렇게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혹시나 이 중에서도 그런 말을 들어본 적이 계실 텐데 저는 그 말 들었을 때 좀, 어, 마냥 좋게는 안 들리더라고요. 왜냐하면 그 말 자체가 동차 때는 대세 강사로 들으면서 일단 떨어지고, 떨어짐을 전제로 해서 기득 때는 좀 더 어렵고 좋은 강사님들을 듣고 합격해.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좀 다르게 좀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과연 대세 강사만 따르는 것이 과연 맞냐고 한다면 이것도 이제 과연 무조건 정답은 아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정말 그런 정보가 부족해가지고 대세 강사가 듣는 게 맞다 싶으면 듣는 게 맞지만, 혹시나 여러분 주위에 어, 이런 정보들을 알려줄 수 있는 뭐 수험생 선배라든지 다른 강사님들 계시다면 그런 분들을 통해 가지고 어, 기준 일이 아닌 다른 기준을 선택해서 할 수 있고, 기준 이 같은 경우에도 전략적 강사님을 선택할 수도 있는데, 지금 동차 기간 때는 이제 이 차 과목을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아직 싸우지도 않았고 싸웠다고 하더라도 장점이 있고 단점을 파악해야 되는데 지금 장점과 단점을 만들기도 전인 단계이기 때문에 전략적 강사님을 선택할 때도 뭔가 기준이 좀 명확하지 않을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출경향에 부합하는 게 좀 더 효율적이라고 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러면 기출문제의 경향에 부합하는 강사님 자료를 봤을 때 그럼 그것만 의지해서 가면 되느냐라고 하면 그것도 좀 약간 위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강사님도 사람인 이상, 신이 아닌 이상 네 문제를 다 찍기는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럼 두 문제 찍어도 되게 잘한 건데, 그럼 나머지 두 문제는 틀려야 되면 틀리면 불합격이기 때문에 다 잘 풀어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에스는 총 팔 회 수업으로 해서 서른두 문제가 이제 구성이 됩니다. 그럼 서른두 개의 논점이 있으면 그 서른두 개의 논점을 딱딱딱딱 이제 배치시킨 다음에 그 교재에 그 논점들을 체크해 놓은 다음에 그 범위 내에서 조금씩 조금씩 확장해가는 개념으로 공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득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이제 넓은 그물을 만들어 놓고 기다리는 심정이라면 동차 기간 때는 서른두 개의 실전 지에스 문제를 가지고 과녁에 화살을 쏘듯이 탕탕탕 맞추듯이 논점 먼저 숙지한 다음에 숙제가 끝났다면 그 기본서에 펴, 기본서를 펼치신 다음에 그 논점 옆에 있는 부가적인 논점, 그 옆에 논점, 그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확장하는 개념으로 공부하신다면 넓은 그물이 아니더라도 충분히 메꿀 수 있기 때문에 실전 지에스에서 두 문제를 못 찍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서 그 부분까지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키울 수 있게 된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핵심 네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좀 시간이 부족해서 좀 빨리 말씀드려서 좀 이해가 안 될 수도 있는데 어, 정리를 하자면 기초 지에스는 삼월부터 시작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시작하시더라도 마냥 끌려갈 게 아니라 잘 활용하셔야 된다. 어떻게 잘 활용하냐면 매주마다 그 강사님의 진도가 주어질 텐데 그 진도만큼 최대한 암기를 하려고 노력하셔야 된다. 처음에는 암기가 덜 되더라도 그게 당연한 거다. 그래서 삼월에 안 되더라도 사월에는 조금씩 늘어나고 오월에는 더 많이 늘어나고 이렇게 누진적으로 늘어가기 때문에 처음에는 힘들더라도 꾸준히 열심히 따라가셔야 되는 게 두 번째 핵심이고, 그럼 세 번째 핵심은 실전 지에스를 고를 때 그래도 다른 강사도 좋지만 기출경영에 부합하는 게 좀 더 효율적이지 않을까. 근데 만약에 주위에, 여러분 주위에 어, 이런 정보들을 알려주는 분이 안 계시다면 대세 강사님을 선택하는 게 안정적이다. 왜냐하면 누구나 듣는 강의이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남들이 아는 거를 내가 몰라서 그게 출제되었는데 그게 틀려버리면 그만큼 크리티컬한 게 없기 때문에 대세 강사를 고르는 것도 어떻게 보면 최선은 아니지만 차선이 될 수 있다. 그래서 기준으로 봤을 때는 기준 일과 기준 삼이 좀 바람직할 것 같다. 그러니까 세 번째 핵심이 될 거고, 마지막 네 번째 핵심은 기출경영의 문제 논점을 찍더라도 그 논점만이 무조건 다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외 논점도 맞추려면 기본서에서 그 논점을 기준으로 옆에 있는 논점까지 확장해가는 식으로 공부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지금 좀 짧게 좀 동차 기간에 어떻게 공부하면 될지 말씀을 드렸는데, 혹시나 궁금한 사항이 있다면 제 앞에 제 메일 주소를 적어 놨었거든요. 그 메일 주소를 보고 어, 질의를 해주시면 충분히 답변을 드릴 거고, 그리고 제가 그 다음에 보충 자료로 좀 드렸었는데 제가 오십구 회 작년 시험을 대비하기 위해서 어, 실전 지에스 수업을 했었습니다. 그때 했을 때 어, 내용과 이제 기출 문제를 대비했던 표인데, 논점을 제가 그래도 네 개는, 네 문제는 좀 운이 좋게 다 찍었었고, 근데 그 논점뿐만이 아니라 문제 표현까지도 적중을 했었습니다. 아마 보시면 이제 이번 문제 같은 경우에 일사부재리 논점을 찍는 것뿐만 아니라 이제 문제 표현 보시면 유, 양판례, 두 판례가 유효하다는 표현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판례에 대해서 전 지에스에서 양판례가 나오는데 모순되는지 여부에 대해서 묻고 했었고, 그리고 문제 삼 번에서도 의학 용도 발명에 대해서 논점을 찍었을 뿐만 아니라 문제 표현에서도 이제 인용 발명 일은 이제 흥미롭다 이런 표현도 사용했었고, 인용 발명 이에서도 내용이 아마 중복되는 것을 표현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문제 사 번에서도 자백에 대한 법리가 나오는데 그 침해 소송에서 이제 감정 신청을 했다가 이제 그것을 철회한 사건입니다. 그 기출 문제에서는 이제 표현이 나오는데 그게 아마 제 실전 지에서도 그대로 동일하게 표현했기 때문에, 그래서 제 수업을 이제 그래도 만약에 들으신다면 아마 어 제가 좀 신규, 작년에 신규 강사였는데 그때는 제가 확신 있게 말씀을 못 드렸습니다. 저도 처음으로 강의를 준비하다 보니까 과연 내가 예상했던 논점들이 실제 시험에서 나올까라는 그런 확신이 어, 없는 상태였기 때문에 강하게 주장 못했지만, 그래도 한번 시험을 겪으면서 네 문제를 적중했기 때문에 올해만큼은 그래도 여러분께 좀 도움을 드릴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강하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공부를 하시다가 궁금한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여쭤보시고 어, 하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긴 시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결과 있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